샬롬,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거울은 먼저 웃지 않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거울은 먼저 웃지 않아요. 우리를 그대로 비춰주기 때문이죠. 거짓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웃으면 거울도 웃어줘요. 우리가 눈물 흘리면 거울은 그대로 우리들에게 눈물 흘리는 모습을 비춰줍니다. 우리가 화를 내면 거울은 화난 모습을 비춰줍니다. 거울은 먼저 웃지 않아요. 저는 목회하면서 강대상에 설교하러 올라가기 전에는 사무실에서 나 혼자 거울을 보면서 웃는 연습을 하고 올라갔어요. 어, 왜냐하면 많은 교인들이 목사 얼굴을 한 시간 동안을 많이 쳐다보게 돼요. 그들에게 편안함을 주고 일주일에 한 번 목사 얼굴 한 시간 동안 들여다보는 그 모습 속에서 환함, 기분 좋음, 밝은 정신, 그리고 예배 기쁘게 드리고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목사 표정이 밝아야 돼요. 얼굴은 내가 어쩔 수 없지만 표정은 어쩔 수 있거든요. 때로는 저도 어떤 때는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기분 나쁜 소리를 들은 상태에서 강대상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모르게 얼굴이 이그러지게 되면 교인들이 예배드리고 기분이 상쾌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강대상에 서는 사람들은 기도자도 찬양 인도자도 목사도 항상 억지로라도 거울을 보면서 표정 연습을 하고 밝은 모습, 웃는 모습으로 강대상에 올라가야 된다는 것을 저는 일찍 깨달았거든요. 거울은 먼저 웃지 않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세 가지가 거울입니다. 땅이 거울이고 사람들이 거울이고 예수님이 거울이에요. 땅과 사람들과 예수님은 먼저 웃지 않아요. 우리가 먼저 웃어줘야 돼요.
먼저 땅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어, 저는 젊었을 때 신림에 있었던 가나안 농군학교 김용기 장로님의 그 농장에 가서 훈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참으로 존경스러운 장로님이었지요. 근데 그 장로님이 강의했던 한 토막을 결코 잊을 수가 없는데, 땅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한 번 김매준 땅의 곡식과 두 번 김매준 땅의 곡식 달라요. 한 포대 기름 거름을 준 땅하고 두 포대 거름을 준 땅하고 달라요. 한 번 가서 발자국 소리를 들려준 곡식하고 두 번 가서 발자국 소리를 들려준 곡식 달라요. 땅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러거든요. 우리가 웃어주면 웃어주고 울면 울어주는 땅이 거울이에요. 이스라엘 땅을 한번 봅니다. 제일 비옥한 땅이 갈릴리 해변 물 많은 곳 옆에 골란고원입니다. 빵바구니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빵이 거기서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런데 단지파가 그 땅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우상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이 분쟁의 땅이 되고 전쟁의 땅이 되고, 오늘은 이 나라 땅, 내일은 저 나라 땅, 오늘은 이 사람 땅, 내일은 저 사람 땅, 분쟁이 많아지니까 거기 이름을 골란에서 골란공원이라고 붙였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더러워지니까 땅이 더러워져요. 그런데 반대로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은 사막지대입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가 늘 기도 많이 하고 땅을 보고 웃어주고 정성을 다해서 그 땅을 비옥한 땅으로 만들려고 애쓰고 수고하고 땅을 보고 웃어주니까 얼마나 옥토가 되는지 포도 농사가 잘 돼요. 유다 지파는 물로 옷을 빨지 아니하고 포도주로 옷을 빨았다고 창세기 사십구 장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더러워지면 땅이 더러워지고 사람이 깨끗해지면 땅도 비옥해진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해주고 있거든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니라. 그 땅을 고칠지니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뉴질랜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사람들이 편안하니까 음란하고 죄짓고 하나님 보기에 악하게 사니까 하나님이 비를 주지 않아요. 풀이 없어져요. 양떼가 사라져요. 사막이 됐어요. 사람들이 이사 가려고 그래요. 이 땅에서 못 살겠다고요. 그때 선교사가 이사 가지 말아요. 당신들이 이사 가면 이사 간 그 땅이 또 더러워져요. 사람이 더러워지면 땅이 더러워져요. 우리 집에 매일 아침 일곱 시 십사 분에 모여서 회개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선교사 집에 모여서 매일 아침 일곱 시 십사 분부터 주여 회개운동을 일으켜요. 계속 회개해요. 하나님이 기쁘셔서 비를 줘요. 풀이 돋아나요. 양떼가 돌아와요. 옥토가 되었어요. 나중에 그들이 물어봐요. 선교사님 왜 일곱 시 십사 분에 기도를 시작했나요? 그랬더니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땅을 고치는 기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더러워지면 땅이 더러워집니다. 사람을 고치면 땅이 고쳐집니다. 여러분의 집에 찬송소리, 성경 읽는 소리, 예배 드리는 소리, 아름다운 소리가 계속 울려 퍼져야지 집에서 술 마시고 울음하고 음란 비디오나 보고 싸움하는 분쟁의 소리가 들리고 집터가 더러워집니다. 사람을 고치면 땅이 고쳐집니다. 땅은 거울입니다. 그 땅에서 사는 사람들의 감정이 땅에 그대로 거울처럼 비춰지게 됩니다. 우리 명심해야 합니다. 땅이 거울입니다. 땅에 사는 사람들의 감정이 그대로 땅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거울이에요. 그 사람에게 대접해주면 그대로 거울이 돼서 대접이 돼서 옵니다. 사랑해주면 사랑이 옵니다. 미워하면 미움이 옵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나의 감정의 미아리입니다. 산에 가서 아 외치면 아 미아리가 옵니다.
땅이 거울인 것처럼 사람이 거울이에요. 사도 바울 예를 들어볼까요? 사도 바울이 가는 곳에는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집에 들어오지 못해서 심지어는 창가에 걸터 앉아 정도로 많이 모였지요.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사도 바울이 일일이 안수기도 못하니까 제자들이 사도 바울이 사용하던 앞치마와 사도 바울의 손수건을 갖다가 대신 안수기도 하는 사건도 생기잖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지 못하니까 다 떠납니다. 그때 감옥까지 쫓아가서 안 떠난 사람 하나가 있는데 누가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사람들을 사랑해주고 병 고쳐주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소망의 소리를 전할 때 그들이 다 거울이 되어 사람들이 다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의 감정을 다 발산시키며 사도 바울을 졸졸 쫓아다니고 인산인해를 이랬는데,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바울이 감옥에 갇히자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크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두기고는 에베소로 심부름으로 떠났고, 알렉산더는 바울에게 피해를 주고 떠나고. 그 다음 말씀이 놀라운 말씀인데 바울은 피맺힌 고백을 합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렇게 바울은 성경에 못 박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는 의사거든요. 사도 바울은 두 가지 병이 있었는데 가시와 같은 병과 다메섹에 갈 때 정오의 빛보다 더 강한 빛이 내려와 눈이 어두워지는 두 가지 병이 있었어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바울에게 눈을 빼줄 정도로 사랑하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누가가 늘 바울 옆에서 이 병을 보살펴 주니까 바울은 누가를 끔찍히 사랑했습니다. 떨어져서는 못 살 정도로 그에게 감정의 파장을 보냈습니다. 누가가 거울이 되어 그대로 바울에게 사랑의 감정을 발산하며 떠나지 않습니다.
사람은 거울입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대하는 감정이 그에게 그대로 묻어져 내게로 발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거울이기에 우리가 사랑하면 사랑이 와요. 미워하면 미움이 와요. 땅이 거울이고 사람이 거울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탈무드 얘기입니다. 어느 구두쇠 주인이 종에게 돈도 안 주면서 빈 병만 주면서 술 사와라. 그러니까 종이 주인님, 돈 없이 어떻게 빈 병 가지고 술을 사옵니까? 그랬더니 주인이 돈 가지고 술 사오는 거야 누가 못 사오니? 빈 병으로 술 사와야 비범한 종이야. 내쫓아요. 밖에 가서 하루 종일 놀다 저녁에 빈 병 가지고 와서 주인에게 말합니다. 주인님, 술 잡수세요. 보니까 빈 병이에요. 술도 없이 어떻게 술 마시니? 그랬더니 종이 말합니다. 술 있는 거 가지고 술 마시는 거야 누가 술 못 마셔요. 빈 술병 가지고 술 마셔야 비범한 주인이지요. 꼭 심는 대로 거두거든요. 사람은 거울이거든요. 어느 부부가 부부싸움을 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어갑니다. 내일 아침 네 시에 일어나서 출장을 가야 합니다. 중요한 출장입니다. 혹시 실수할까 봐. 아내하고 싸움에서 말하기 싫으니까 아내 머리맡에다가 네 시에 깨워줘요. 그리고 글을 써놨어요. 일어나 보니까 다섯 시예요. 머리 위에 보니까 여보 네 시에요 일어나요. 편지가 써져 있어요. 꼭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 있거든요. 사람은 거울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 것만큼 사랑이 오고 대한 것만큼 대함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땅이 거울이요, 사람이 거울이요, 세 번째로 예수님이 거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웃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향하여 웃으면 웃음이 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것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고, 네가 땅에서 풀면 내가 땅에서 풀어준다. 내가 먼저 매야 돼요. 내가 먼저 풀어줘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거울이에요. 우리가 주님께 하는 것만큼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거예요. 꼭 심는 대로 거두게 되는 거울은 바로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자가 있습니다. 많은 의원에게, 의사들 다 찾았다는 얘기죠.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그들이 해보려는 거 다 해봤다는 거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던 차에 물질적으로 다 허비했어요. 의사적인 최선, 방법적인 최선, 그리고 물질적인 최선. 이제 재산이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을 때, 그러나 병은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병이 그만큼 했으면 나이 들 텐데 더 아플 때 예수님의 뒤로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여 열두의 혈루증 앓던 병이 씻은 듯이 나아갑니다. 곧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려고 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거울처럼 웃어주시며 깨끗하게 병을 치유시켜주지 않습니까? 믿음이 바로 거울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만큼 예수님에게 반영이 되면서 예수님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목회할 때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교회에서 저와 저희 집사람에게 코트를 맞추래요. 가서 코트를 맞췄습니다. 가봉을 거쳐서 찾으러 갔습니다. 나는 날씬하게 나왔습니다. 기분 좋았습니다. 근데 제 아내는 조금 커요. 그래서 여보, 왜 옷을 크게 맞췄어? 그랬더니 제 아내가 하는 말, 여보, 내가 요즘에 몸이 점점점 뚱뚱해져서 이 비싼 옷 딱 맞추면 조금 있으면 못 입어 버리게 될까 봐 일부러 조금 크게 맞췄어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저희 아내는 뚱뚱해지는 믿음을 가졌어요. 여보, 당신은 몸무게가 늘고 뚱뚱해질 수밖에 없을 거야. 여보, 그 옷이 둘째 이모 맞으니까 둘째 이모 주고 당신은 교회 보고 돈 다시 달랄 수 없으니까 내가 다시 줄게. 다시 날씬하게 맞춰요. 지금보다 조금 좀 더 날씬하게 조그맣게 맞춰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상태보다 조금 적게 맞췄어요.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앞마당에서 새벽기도 마치고 꼭 줄넘기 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날씬해졌어요. 꼭 믿음대로 되거든요. 이게 성경의 법칙입니다. 믿음이 거울입니다. 예수님이 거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셨지요. 내가 네게 땅을 주마. 내가 너로 민족을 이루게 하마. 너의 후손을 통해서 대적의 문을 얻을 메시아를 보내주마. 땅의 약속, 민족의 약속, 메시아 약속을 주게 돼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줄 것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을 보면 동서 남북을 횡으로 종으로 다니면서 이 땅이 내 땅이 될 것을 확실하게 믿고 그 땅을 향하여 미소를 지립니다. 그리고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땅의 모래를 바라보며 내 자손이 저렇게 많아지겠지. 그리고 민족이 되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대적의 문을 얻을 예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올 것을 믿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세 꿈을 드디어 이루게 됩니다. 꼭 믿음대로 됩니다. 그래요. 방송을 듣는 귀한 여러분들, 거울은 먼저 웃지 않아요. 땅이 거울이고요. 사람이 거울이고요. 예수님이 거울이에요. 나는 칠십여 년을 서울서만 살다 충청도 산골에 와서 지금 농사도 조금 지어보는데 정말 정확합니다. 땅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한번 외치고 오늘 성경공부 마치겠습니다. 땅이 거울이고 사람이 거울이고 예수님이 거울이에요. 거울은 먼저 웃지 않아요. 우리 먼저요. 능동적으로 웃자고요. 심자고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땅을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샬롬.